자, 안녕하십니까. 이제 이번 시간에는 여러 줄 문자를 작성하는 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 줄 문자는 pull-down 메뉴에 그리기에서 문자에 여러 줄 문자를 클릭을 하시거나 아니면 아이콘 toolbar에서 여러 줄 문자를 클릭을 하셔도 되고요. 그렇지 않으면은 자, 명령어 창에서 여러 줄 문자에 자, 기본 단축키인 MT를 타이핑하신 다음에 엔터키를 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자, 여러 줄 문자의 첫 번째 여러 줄 문자를 작성할 영역의 첫 번째 점을 선택하고 자, 이렇게 영역을 정해주면 이 영역에서 여러 줄 문자를 여러분들께서 작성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은 자, 문자 형식을 지정하는 게 칸이 나오고요. 자, 여기다가 작성을 하실 수 있게 됩니다. 여기다가 뭐 이렇게 문자를 이렇게 작성하실 수 있고요. 자, 이렇게 작성하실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저 multiline 문자가 좋은 게 뭐냐, 여러 줄 문자가 좋은 게 뭐냐면은 자, 여기서 보면은 자, 글자들을 드래그 한 다음에 자, 글자 모양을 자, 이렇게 바꾸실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글자 크기를 자, 이렇게 변경하실 수도 있고요. 자, 그 다음에 글자에 맞는 이런 효과를 이렇게 삽입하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다가 기호에다가 자, 특수 문자들도 사용하기가 상당히 용이합니다. 이렇게 문자 가져오기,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옵션들이 이렇게 추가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자, 단일행 문자하고 다른 점이 뭐냐면은 자, 확인키를 누르면은 자, 이렇게 작성이 되는데 단일행 문자는 이 한 줄 한 줄마다 이것이 하나의 개체로 인식이 됐었는데 그럼 이거는 세 개의 개체가 됐었겠죠. multiline 문자는 선택을 하면은 한 번에 작성한 게 몇 줄이 되더라도 그것이 전부 다 하나의 개체로 자, 이렇게 인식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인식이 되는 것이죠. 자, 이상으로 자, 여러 줄 문자 작성법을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